자, unfortunately, 불행히도 recent week have proved that 최근 몇 주는 이제 복수니까요. 최근 몇 주는 that절을 증명했습니다. 요거는 목적어가 되겠죠. The global economy hasn't decoupled from the American consumer nearly as much as many theorized it would. 좀 문장이 기네요. 자, 세계 경제는 분리되지 않았다. 미국 소비자들로부터 거의. 자, 여기는 as as 원급 비교가 되겠죠. 그러니까 뒤에 as는 만큼, 앞에 as는 매우. 자, 여기는 또 대시 하나 생략되어 있고요. 동사 다음이니까 목적어가 되겠죠. 2번이라고 할게요. 여기는 얘가 주어, 얘가 동사. it은 여기서 세계 경제를 나타내는 겁니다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이론으로 주장하다 정도? 그러니까 좀 의역을 해야 될 것 같아요, 이 문장은. 자, 많은 사람들이 세계 경제가 그러했을 것이라고 이론으로 주장했던 것만큼 매우 많이, 매우 많이 미국 소비자들로부터 분리되지는 않았다. 그러니까 우리나라 현재 경제도 미국에 의해서 영향을 많이 받죠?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자, our global economy is still fluctuating with the depression of American economy. 우리의 세계 경제는 여전히 요동치고 있습니다. 미국 경제의 불경기와 함께.